오늘은 발음 교정입니다. 영어 알파벳 중에 발음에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헷갈려 하시고 동시에 가장 발음을 따라하기 어려워하시는 알파벳 L 하고 R입니다. 알파벳 L 하고 R 발음이 왜 중요하냐면 수많은 영어 단어들 발음 중에 알파벳 L 하고 R 에서 나오는 영어 단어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파벳 L하고 R 발음을 완벽하게 외우시게 되면은 그게 그냥 알파벳에서 끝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나중에 수많은 영어 단어들을 읽으실 때 L하고 R 발음 자체가 연결이 돼가지고 다른 단어들까지도 완벽한 발음으로 이어집니다. 발음 따라하시기 전에 스트레칭 하듯이 혓바닥을 앞으로 내민 상태에서 메롱이죠, 메롱한 상태에서 최대한 혓바닥을 길게 앞으로 쫙 내밀어 볼게요. 최대한 길게. 그리고 혓바닥을 최대한 길게 내민 상태에서 그걸 유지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안으로 집어넣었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또 스트레칭 하듯이 혓바닥을 최대한 길게 앞으로 쫙 내밀어 볼게요. 이거를 지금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최대한 많이 지금 제 목소리 들으실 때 계속 따라해 보세요. 반복적으로. 여기 영상 화면에 보시면 사진 이미지 보이시죠? 혓바닥 내밀고 있는 사진. 요 사진 이미지대로 최대한 길게 혓바닥 스트레칭을 할게요. 지금 하고 있는 게 tongue 스트레칭, 그러니까 뭐냐면 미국의 대학교 어학연수나 아니면 뭐 초등학교부터 뭐 중학교, 고등학교 처음 유학을 가셔도 영어를 만약에 못하시면 외국인들, 뭐 유학생들이라고 하죠. 따로 클래스, 영어 클래스 ESL 코스라고 English as Second Language 따로 영어 기초 회화를 가르치는 코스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면 매일매일 1년, 2년, 3년 동안 반복해서 하는 게 뭐냐면 혓바닥 스트레칭을 항상 시켜요. 항상. 매일요.
그 이유가 혓바닥이 길면 길수록 실질적으로 영어 발음이 미국 현지인들과 좀 비슷해져요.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왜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혓바닥이 짧으면 발음을 못한다. 맞아요. 정확한 의학적으로 나와 있죠. 의학적으로도. 혓바닥이 짧은 사람보다 혓바닥 길이가 더 긴 사람들이 외국어 언어, 특히 뭐 프랑스어나 영어죠. 뭐 스페인어도 포함이 되는데 그런 유러피안 나라들의 언어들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도 해봤고 또 주변에 이 혓바닥 스트레칭을 많이 한 한국 유학생분들을 제가 실제로 봤을 때도 정말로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요. 이걸 한 사람들과 안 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거든요. 중요한 정보니까 여러분들 뭐 오늘만 하실 게 아니고 매일매일 하루에 못해도 한 번이 아니에요. 아침, 점심, 저녁 정도 한번 세 번 나눠서 혓바닥을 앞으로 쫙 내밀듯이 최대한 길게 혓바닥을 내밀어 보세요. 정말 최대한 길게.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뭐 네다섯 번, 10번 정도? 아침에 한 10번 하고 점심 때도 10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혓바닥이 길어진다고 해요. 의학적으로. 실질적으로 정말로요. 근육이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영어 발음이 다릅니다. 영어 발음이요, 미국 현지인들과 되게 많이 비슷해져요. 오케이? 그러면은 다 하셨으면은 이제 오늘의 발음 교정은 알파벳 L하고 R 이 두 가지만 할 거예요. 제가 저희 영어데이닷컴 영상들 다 보시면은 제가 수시로 말씀드리죠. 한 번에 여러 가지 공부하지 말라고요. 안 된다고요. 그거는. 안 된다. 실패한다. 잊어버린다. 망친다. 안 돼요. 항상 step by step 하셔야 된다는 거를 꼭 아셔야 되고, 이런 발음 교정도 한 뭐 알파벳이 됐던 단어가 됐던 뭐 한두 개 정도에서 뭐 네다섯 개, 뭐 정말 많이 하면 10개 정도는 가능하지만 너무 많이 하지 마라. 그러면은 길을 잃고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망쳐요. 이도저도 안 돼요. 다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왜 그런 말 있죠. 짧고 굵게 확실하게 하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그래야 각인이 되고 머리에 남습니다. 내용물과 컨텐츠, 정보가 머리에 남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그러면은 L 발음부터 한번 따라해 볼게요. 다 같이. 잘 들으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발음 교정은요, 굉장히 천천히 하면서 길게 따라하는 거예요. 그걸 반복적으로 따라하셔야 돼요, 여러분. 한 번, 두 번이 아니에요. 그럼 영어가 늘지 않아요. 영어가 늘려면은 노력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되고, 머리로 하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혓바닥을 움직이면서 따라해야 돼요. 뱉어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뱉어내야 된다. 자꾸 읽어라. 말을 하라. 영어는요, 실전입니다, 여러분. 실전이에요. 한국 토종 영어 교육 방식이 왜 안 되는지 알죠? 왜 망하냐? 한국식 하면 다 망해요. 문법 위주잖아요. 그거 아시죠? 한국의 초등학교, 중학교, 뭐 고등학교, 대학 다 문법 위주란 말이에요. 문법. 문법도 중요한 요소지만 문법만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미안한 얘기지만. 미국의 뉴욕이나 LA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됩니다. 절대로. 언어라는 건 대화예요, 여러분. 대화. 말하는 것이지 무슨 문법이라는 거를 막 머리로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근데 그게 입으로 이어서 뱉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안 되잖아요. 그럼 뭐냐? 실전이라는 걸 말 그대로 전화 영어 들어보셨죠, 여러분? 전화 영어. 전화 영어나 아니면 어떤 미국 네이티브 선생님과 만나서 1대1로 과외 같은 거 개인 지도라 그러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영어를 알던 모르던 레벨을 떠나서 실전이에요, 그거는. 실전 앞에 있는 강사, 선생님이 말을 걸잖아요, 자꾸 학생한테. 그럼 그 학생은 그걸 듣게 되고 자기 레벨에 맞춰서 어떻게 해서든 말 문이 트이고 말을 하게 돼 있어요. 말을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그 학생이 영어 회화를 못 한다고요? 그럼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는 거예요. 왜? 하다 보면은 선생님한테 그게 보여요. 아, 이 학생이 어디가 약한지. 뭐 발음이 좋다, 나쁘다. 영어 단어를 많이 안다, 많이 모른다. 이게 눈에 다 보입니다. 보이게 되면 바로바로 지적을 하고 바로바로 그거를 고치고 따라하는, 그걸 계속 따라하는 거예요. 실전이에요, 그게 실전. 부닥치라 이 말이에요. 부닥쳐라. 그럼 집에서 백날 앉아서 책을 읽는다고 되냐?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돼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책을, 뭐 영어 책을 뭐 100권 읽었다고 밖에 나가서 미국 사람들, 현지인들과 대화가 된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거 어떻게 대화가 됩니까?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어느 누가 상대가 없잖아요, 앞에. 그죠? 말이랑 오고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우리 컨텐츠가 뭐죠? 발음 따라하는 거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영상을 통해서 L하고 R이라는 알파벳 발음을 제가 지금 읽어드리잖아요. 따라하시라고. 그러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 발음을 들으시고 그대로 최대한 앞에서 따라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이 컴퓨터 스크린 앞에서. 이거는 우리가 말이 오고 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렇게 해야지 영어 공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른 제 영상 컨텐츠를 보셔도 알겠지만 제가 어떤 expression, 어떤 sentence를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만들면 그 따라 읽으셔야 돼요. 집에 있던 그 중요한 게 아니에요. 따라 읽으라, 입에서 뱉어내라. 자꾸 뱉어내라는 거예요. 뱉어내야 그게 제 말이 되고 제 영어 단어가 되고 실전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 하다 보면은 미국이나 외국에 나가셨을 때 장본인이, 구독자님들이 딱 부닥쳤을 때 외국 사람들 말을 걸면은 입에서 바로바로 지금 어떤 단어나 어떤 표현법 나오는 거예요. 왜 나오냐? 연습했잖아요, 우리 지금. 입으로 뱉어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오케이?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막 문법 위주로 그거는 안 된다. 분명히 말씀드리면 안 된다, 그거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문법 공부할 시간에 사실은 문법도 필요 없습니다. 정말로 냉정하게 들어가면. 정말 미국에 가셔서 예를 들어서 어학연수를 가시면 뭐 상관없어요. 실전으로 미국 사람들이랑 매일매일 하루에 못해도 한 10시간 정도 뭐 친구를 만들어서 아는 영어, 모르는 영어 막 다 써가면서 계속 부닥치잖아요. Free talking이 제일 강력한 거예요. Free talking. Free talking. 그죠? 앞에 친구가 있던 여자친구가 있던 뭐 선생님 계속 부닥치는 거예요. 누군가. 그게요, 가장 강력해요. 그건 책도 필요 없어요. 말문이 트임, 그거 그냥 그 자체가 최고의 컨텐츠예요, 사실. 친구를 만들어서, 근데 이 친구라는 게 당연히 한국 사람들끼리 하면 안 되겠죠. 미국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들, 교포나 뭐 미국 사람들, 백인들이나 네이티브하고 친구를 만들어야겠죠.
그거는 6개월 정도만 그렇게 만약에 하루 대신 하루도 빠짐없이 해야 돼요. 매일매일 어떤 뭐 여자친구, 미국 여자친구를 만들어요. 아니면 미국 남자친구를 만들어요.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가장 빨라요. 정말 3년 동안 어학연수 갔다 온 효과가 거기서 나와요. 6개월 만에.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해라 이거예요. 포인트는 말을 많이 해라. 발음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힙합 노래나 미국의 R&B 노래 많죠? 유명한 노래들. 그거를 자꾸 틀어놓고 따라 부르세요. 그거요. 발음 교정이 정확히 발음 교정입니다. 그게. 발음 교정이에요. 그게 바로. 실질적으로 제가 아는 사람들이 어렸을 때 LA나 뉴욕에 어학연수나 유학을 가서 뭐 공부도 뭐 잘 못했지만 학교에서 근데 힙합 노래를 되게 좋아한 거예요. 어떤 애가. 공부는 안 하고 그러니까 뭐 기본적으로 했겠죠. 학교에서 학교를 다녔으니까. 근데 매일매일 버스 안에서 그 집에 돌아오면은 헤드폰 끼고 뭐 힙합 유명한 미국 힙합 노래 들으면서 그걸 따라 부른 거예요. 얘가. 6개월 후 어떻게 됐냐? native 레벨로 갔어요. 결국. 더 빨리. 왜? 랩 노래를 따라 했다 그랬잖아요. 방금 애들이. 그 native 발음을 듣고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노래를. 완벽합니다. 발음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미국 사람처럼 돼버려요. 결국엔. 나이가 어릴수록 더 유리합니다. 나이가 많으셔도 가능해요. 근데 나이가 어리면은 더 유리하다. 오케이? 이거 오늘 중요한 메시지예요. 영어데이닷컴에서 알려드리는 중요한 메시지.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발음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자, 알파벳 L입니다. L. 천천히 그냥 L. 한국식 발음은 L이잖아요. L. L 아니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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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계속 이어져서 맨 끝에 L. 어떻게 하냐? L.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듣고 따라해 보세요. L. 그러면 포인트는 L 발음은요. 혓바닥이 이렇게 L 따라하면서 혓바닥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죠? 혓바닥이 천장까지. 맨 마지막에 혓바닥이 천장에 반드시 닿아야 합니다. L 발음은. L 하면서 맨 끝에 리을 L 하면서 혓바닥이 천장에 닿아야 돼요. 그게 핵심 포인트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발음, L 발음이에요. 화면에 지금 제가 스펠링 써놨죠, 발음. 그거 그대로 천천히 따라하시면 돼요. L, L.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L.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하면 어떻게 돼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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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거거든요. 그냥 한 번에 L 이거 아니고. 근데 이걸 천천히 지금 연습했으니까 L 이거를 이제 빨리 입에 힘을 주고 빨리 뱉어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L 이렇게 되는 거야. L. 그게 말 그대로 영어 발음 L. 완벽한 발음으로 가는 거야. L. 오케이? 이거를 혼자서 오늘 강의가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뭐 한 번, 두 번이 아니에요. 한 100번 정도는 이걸 계속 따라 하셔야 돼요. L 이런 식으로, 그죠? L. 혓바닥이 천장에 나중에 처음에 닿는 거 아니에요. 혓바닥 나중에 닿는 거, 위에 천장에 닿는다 맨 마지막에 해야지 발음 교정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무슨 뭐 많이 해봤자 5번 따라한 다음에 뭐 난 안 하겠다. 그러면 영어 발음 늘지 않아요. 안 늘어요. 영어는요, 특히 영어, 일본어 말고요. 중국어 말고 영어 얘기하는 거예요. 영어라는 언어는요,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열심히 부지런하다는 얘기 들어봤죠? 맞아요. 미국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제일 부지런해요. 따지고 보면. 정확하게. 여러 사람들이 섞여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미국 사람들이 가장 전 세계에서 부지런하다. 그러면 영어라는 언어도 똑같다는 거예요. 머리로 막 잔머리 굴리면 안 됩니다. 미안해요. 미안한 얘기인데 잔머리 굴리면 영어 안 는다. 안 통해요, 그런 거는. 그래서 잔머리 굴리는 사람들이 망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노력해야 돼요. 영어라는 언어는 지금 제가 L 발음 100번 정도 따라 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죠? 실전이에요. 실질적으로 자기가 100번 이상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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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이걸 계속 뱉어내야 돼요. 자기가 직접. 그걸 해야지 인식되고 인지되면서 L이라는 단어, 알파벳 발음이 완벽하게 잡힙니다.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 L 따라한다면 나 안 할래, 게을러서. 그러면 당신은 영어 절대 안 늘어요. 안 된다니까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끝. 그러니까 이따가 이 영상이 끝나고 나서 혼자서 따로 오늘 배운 L 발음 100번 이상 혼자서 방에서 따라해라. 계속 입으로 뱉어내라 이 말이에요. L, 그죠? L.
그리고 다음 알파벳은 R. 그죠? R이에요. R. 한국말로, 한국 스타일로 발음하면 R. 그죠? R 발음. R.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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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참 가다가 맨 마지막에 리을 붙여서 R, R, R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거예요. R 발음은요, 포인트는 맨 마지막에 L 발음이랑 다르게 혓바닥이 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오케이? 닿으면 안 된다. 천장에 닿기 직전까지 갔다가 멈춰야 돼요. 혓바닥이 천장에 닿으면 안 된다. 오케이? L 발음은 맨 마지막에 혓바닥이 천장에 닿는다. R 발음은 맨 마지막에 혓바닥이 올라간 상태에서 천장에 닿기 직전에서 멈춰야 된다. 혓바닥이 천장에 닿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R 발음 또 해볼게요. 천천히. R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혓바닥이 막 올라가면서 멈추는 거예요. R 하면서 멈춘다. L 발음은 혓바닥이 맨 마지막에서 딱 천장에 닿는 거예요. 혓바닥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L, 그죠? L, R 발음 R, 그죠? R 하면서 멈추는 거예요. 혓바닥이 천장에 닿기 직전에 멈춘다. R. 이게 오리지널 정확한 미국 현지에서 알파벳 발음 가르치는 방식이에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가르치는 데 없습니다. 없어요. 없다고요. 여기는 한국이지 미국이 아니잖아요. 근데 영어는 미국이란 나라의 언어지 한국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미국식으로 배우셔야 돼요. 오리지널로. 한국식으로 배울게. 한국식 배우는 게 어떻게 말이 되나요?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한국식으로 영어를, 그건 남의 나라 언어를 왜 자기 마음대로 가르쳐요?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영어는 누구한테 배워야 되냐? 미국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들이나 미국에 굉장히 나이가 어릴 때 유학을 간 친구들이 있죠. 제가 얘기한 건 뭐 중학교, 고등학교 아니에요. 뭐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정도는 돼야 돼요. 그때 유학을 가야 native가 돼요. 그때까지는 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때까지는 가능하다. 이게 만화책 드래곤볼로 비유하자면 여러분들 드래곤볼 만화책 알죠? 유명한 일본 만화책. 그 주인공이 손오공이죠. 그 전투력이라는 게 나와. 전투력. 거기 드래곤볼 만화 보시면은 손오공이 누구죠? 정체가? 알고 봤더니 인간이 아니고 샤이야인이죠. 샤이야인. 근데 샤이야인들 중에 어떻게 돼요? 슈퍼 사이야인이라는 게 있죠. 그럼 머리가 노란색으로 변하죠. 슈퍼맨처럼 되는 거예요. 근데 샤이야인들이 전부 다 슈퍼 사이야인은 안 돼요. 그죠? 그 레벨 차이잖아요. 전투력의 차이. 똑같은 거예요. 한국에서 태어난 토종 한국인 영어 선생님들은 영어를 뭐 잘 가르친 분들 어딘가에 계시긴 하겠죠. 근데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불가능하다. 왜냐면 모든 걸 떠나서 영어 발음부터가 안 돼요. 미국 사람이 똑같이 하는 사람이 사실상 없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뭐 어느 정도 막 되게 잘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봤어요. 굉장히 잘하는 분들은 계세요. 근데 완벽하게 native 레벨까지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 본 적은 있는데 근데 많지 않아요. 소수예요. 그냥 native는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당연히 아니죠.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았는데. 그리고 미국에 어렸을 때 유학도 안 갔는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영어 회화를 원래 영어라는 언어 자체를 배우시려면 미국에 직접 어학연수 가시던지 유학을 가시던지 아니면은 한국에서 있는 미국 사람 아니면 한국인데 미국 교포 있죠. 미국에서 태어난. 아니면 미국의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때 유학 간 유학생들 한테서 영어 배우시면은 됩니다. 그건 정확해요. 완벽해요. 그건 거기까지는. 그러니까 아까 다시 만화책으로 돌아오면은 샤이야인이 슈퍼 사이야인의 차이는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미국에서 태어난 교포나 미국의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때 유학 간 친구들이 슈퍼 사이야인이라고 보면 돼요. 따지고 보면은 레벨 차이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슈퍼 사이야인이 되는 거예요, 그 친구들은. 근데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뭐 영어 공부를 뭐 대학교, 대학원에서 뭐 영문학 무슨 뭐 영어 전공을 했다. 박사학위를 받아도 그래도 안 돼요. 슈퍼 사이야인까지 못 간다. 이 친구들. 미안한데. 근데 이 사람들이 영어를 못 한다는 게 아니라 영어를 어느 정도 이렇게 잘 하시는데 완벽한 native는 안 된다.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팩트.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발음 배우셨죠? 알파벳 L하고 R 이 두 가지 발음을 끊고 나서 오늘 이제 영상 이제 끝나면 따로 정말 최대한 많이 따라해 보세요. 방에서 혼자서 L 발음이 R 발음을 많이 따라하시고 오늘 또 가르쳐드린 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예요. 혓바닥 스트레칭. 중요하다 했죠. 혓바닥을 정말 매일매일 수시로 해보세요. 수시로. 사람들 앞에서 하라는 게 아니고 방에서 혼자 있을 때, 운전하실 때나 혼자 계실 때 혓바닥을 길게 길게 내밀어 보세요. 수시로. 영어 발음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 하다 보면. 영어 발음이 굉장히 좋아져요. 이것도 한국에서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죠? 제가 아기 때, 어렸을 때 미국에서 그대로 미국 선생님한테 배운 거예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의 영어 발음은 알파벳 L하고 R 요 두 가지였어요, 여러분. 이거 꼭 연습하세요, 계속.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영어데이닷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홈페이지 주소 나와 있죠? 화면에 www.youngaday.com, 영어데이.com이에요. 여기 게시판에 무료 전화영어 신청하는 게시판이 있거든요. 여기 신청을 자유롭게 하세요. 자기 이름이랑 원하는 시간대 그리고 핸드폰 번호 남기시면 저희 영어데이닷컴 함께하고 있는 우리 운영진들 다 native예요. 전부 다. 뭐 미국 교포 선생님들 계시고 어렸을 때 유치원 때 뭐 초등학교 때 유학 간 선생님들 계시고 되게 많아요. 돌아가면서 우리가 전화를 공짜로 다 드리고 전화 영어 강의를 해드려요. 공짜로. 우리 커뮤니티에서만 가능해요. 어떤 분들은 막 30분까지 통화를 해줘요. 근데 영어 발음과 free talking과 영어 단어 요 세 가지만 가르칩니다. 다른 건 안 해요. 다른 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희 커뮤니티는 영어 회화를 목적으로 하는 커뮤니티지 다른 무슨 문법을 공부한다 뭐 이런 커뮤니티가 아니에요. 그런 거는 뭐 한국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한국에서 할 수 없는 거. 그죠? Free talking. Native 운영진들과 함께 free talking으로 전화 영어. 전화 영어가 여러분 한 달에 비싼 데는 30만 원이에요. 하루에 10분씩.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데 저희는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 돌아가면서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다 전화 드리고 전화 영어를 되게 재밌게 해요. 그리고 저희가 오프라인 모임도 매달 있어요. 오프라인. 뭐 커피숍에서 다 같이 단체로 모여서 그냥 다 같이 인사하고 친구 만드는 거예요. 영어 친구. Free talking 하면서.
그러니까 저희 영어데이닷컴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전화 영어 신청 게시판에다가 만약에 무료 전화 영어 하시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케이?